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투표를 통해서 이제 1차, 2차 두 번 투표를 합니다. 1차 투표 때는 유죄, 무죄 여부만 투표합니다. 2차 투표 때는 이제 형량을 정해요. 이 사람한테 어떤 처벌을 내릴 건가. 그래서 1차 투표 전에 이제 서로 변론을 하는 겁니다. 고소한 사람도 한마디 하고, 이제 이번에는 이제 소크라테스 입장에서 이제 고소당했기 때문에 나는 어떤 입장이다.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입장이 이렇다 하고 변론을 펴는 내용입니다.
아, 눈 간지러워.
예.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재판관이라고 시작을 안 책에서도.
좀만 왼쪽으로.
시원하시죠?
나 어제 네가 좋아하는 변태남 봤어.
나 그 사람 안 좋아해.
너 맨날 이수원만 기다리잖아.
아니거든.
너 혹시 뭐 달력에 표시해놓고 그런 건 아니지?
아니? 달력에 표시를 왜 해?
어, 변태남이다. 저거 봐. 예쁜 여자들한테만 찝쩍거리는 거.
오빠, 남자가 처음 보는 여자를 도와주는 거 왜 그런 거야?
예뻐서.
엄청 많은 여자를.
예뻐서.
혹시 그 남자가 너무 착해서.
예뻐서.
그니까 나를 도와줬는데.
존나 착해서 그냥 병신같이.
예뻐?
아, 미친년이 진짜. 씨.
고민 있어요?
깜짝이야. 안녕하세요.
얼굴이 안 좋아 보여요.
네? 저 아니에요. 괜찮아요.
다행이네요. 고민 있으면 언제든 말하세요. 그럼 파이팅!
화이팅.
변태남이 뭐래?
어, 깜짝이야. 변태남 아니야. 오빠는 그냥 좀 친절한 거야.
뭐야? 오빠?
빨리 내일 됐으면 좋겠다. 우리 봉사활동 갈래?
너?
내가 후원하는 사진인데 너도 같이 하자.
미쳤니?
무겁다고? 내가 들어줄게.
꼴값 떤다.
좀 뭐지? 왜야? 잘생겼어. 오빠 너무 멋있어요. 등 간지러워.
있어요?
아, 졸라 빡쳐. 오늘은 무료급식소에 기부해야지. 저런 병신. 세상이 너무 아름답다. 오늘따라 더 못생겼네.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. 너 진짜 멍청하다. 제가 들어드릴게요.
아, 미친년.
개소리 하지 마.
쓰레기 주워야겠다.
가방은 열려있는데.
보고 싶다. 괜찮네. 근데 왜 그래?
안 되겠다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지금? 교수님 오실 텐데.
정말 죽을 것 같아. 일주일 만에 온 신호란 말이야.
죽고 싶다.
죽으면 안 돼요.
아, 쪽팔려서 죽고 싶어요. 그냥 가주세요.
죽으면 안 돼요. 생명은 소중한 거예요. 괜찮아요. 배변 활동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.
저는 충분히 부끄러워요. 그러니까 제발 가주세요.
왜 그래요? 사람이라면 다들.
아, 제가 오빠를 좋아하니까요.
말해줘서 고마워요. 너무 기뻐요.
네? 그럼 오빠도 이제 우리 사귀는 건가요?
아, 그럴 순 없어요.
네? 왜요?
미안해요. 비밀이에요. 하지만 전 누군가와 사귈 수 없어요.
하지만 저는 오빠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. 작게 말하는 소리를 더 잘 듣는 거잖아요.
아, 거기까지 알아버렸으니 어쩔 수 없군요.
설마 그게 저와 사귈 수 없는 이유인가요?
믿기 힘드시겠지만 전 사실 슈퍼히어로랍니다.
네?
저는 지치고 소외된 이웃을 돕는 슈퍼히어로, 빅히어로예요. 소심해서 하고 싶은 말을 크게 못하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활동하고 있어요.
그래서 귀가 잘 들렸던 건가요?
그래요. 보라 씨는 이제 그 어려움을 극복한 것 같아요. 기뻐요.
아니에요. 아직 극복 못했어요. 아, 다른 사람 말고 제 곁에만 있어주세요.
그럴 순 없어요. 전 공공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고 슈퍼맨이나 배트맨처럼 멋지진 않아도 이 일에 자부심을 느끼면서 활동하고 있어요.
혼자 먹기 싫은데. 저는 오빠를...
보라, 장인아, 민규, 김태훈, 수연, 이나연, 남희, 임재인, 학생들.
아, 죽고 싶다.
죽으면 안 돼요!
안녕하세요, 오빠.
아, 죽고 싶다.
죽으면 안 돼요.
영화 보러 갈래요? 죽고 싶다.
죽으면 안 돼요.
라면 먹고 갈래요?